아침에 일어날 때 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돈다면? 이것 때문일 수 있어요. 머리를 돌릴 때마다 어지러움이 몰려오고 1분 정도 지속된다면 BPPV를 의심해보세요. BPPV는 전체 어지러움의 30% 이상을 차지하는 가장 흔한 질환입니다. 원인은 바로 이것. 귀 안의 이석이라는 작은 결정체가 원래 자리에서 떨어져 나와 반고리관으로 들어가면서 생기는 거예요. BPPV의 특징은 이거예요. 특정 머리 위치에서만 발생, 1분 이내로 짧게 지속, 회전성 어지러움, 구역질 동반이에요. 좋은 소식은 BPPV는 이석 치환술로 80에서 90% 완치가 가능합니다. 의사가 머리를 특정 순서로 움직여서 이석을 원래 자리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증상이 있으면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해요. 심한 두통과 함께 나타나는 어지러움, 발음 장애나 팔, 다리 마비. 더 자세한 내용은 풀영상에서 확인하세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